나연이 정연 모모 사나 지연이나 다현이 채영 주이 우린 바로 트와이스.
한국에 제일 맛있는 음식이 뭐야?
한국에 제일 맛있는 거 너무 많은데? 나는 일본에 있는 대창나베도 좋지만 한국에 있는 대창나베 그 맛이 좋아.
음, 인정.
음. 간장게장도 맛있고.
간장게장 맛있어요.
음, 간장게장 맛있지. 삼계탕 이런 것도 좋아해.
음. <clears throat>
음,
나 설렁탕도 좋아해.
설렁탕 너무 먹고 싶어.
설렁탕. 깍두기!
깍두기! <laughs> 또 뭐가 있지? 또
난 뭐에 싸먹는 거 좋아.
음.
음.
깻잎.
어, 깻잎 떡볶이 먹고 싶다. 음. 나 그것도 좋아.
뭐?
이제 산업 끝나고 잠을 자냐 아니면은 식당 올라가가지고 뭘 먹냐 해서 식당 올라가서 먹는 참깨라면에 만두를 찍어 먹고 그 스팸이랑 밥이랑 같이 먹는 그게 너무 좋아. 그 행복이 있어. <laughs> 아, 혼자 마시고 싶어. 너무 먹기만 하실 거예요? <laughs>